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꼭 기록을 해야 하는 이유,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추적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오로다에서 나온 플랜두씨 다이어리를 쓰고 있고요. 지금은 품절됐다고 해요. 무튼 이런 식으로 몇 시에 뭐 할지 계획을 세우고 그 시간에 맞춰서 했는지 기록을 합니다. 여기 플러스로 저는 이렇게 집중도를 상, 중, 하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이렇게 하루를 되돌아보면서 뭐 반성의 시간이라고 할까요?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 기록을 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왜 이렇게 적어야 하는가? 특히 공부를 하고 자기계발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기록을 해야 한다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 첫 번째는 시간 절약을 위해서입니다. 제가 운동을 약간 미친 듯이 좋아해요. 운동이 제 취미가 아니라 그냥 제 삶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제가 운동을 하면서 가장 잘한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바로 아주 훌륭한 코치님께 피티 프로그램을 산 거예요. 이게 왜 좋냐? 오늘 운동을 뭐 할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 코치님이 저에 대해 잘 알고 있고 제가 무엇이 부족한지도 꿰뚫고 계시기 때문에 코치님이 만들어준 프로그램에 따라서 오늘은 이 운동, 내일은 저 운동 이렇게 하면 돼요. 생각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그리고 미리 계획해 놓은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니까 효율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운동하시는 분들께 뭐 피티 프로그램 이런 거 완전 추천드리고요. 네, 무튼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기록해야 하는 이유, 바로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지금 말하는 이 기록은 이제 계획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계획이라고 하면 이제 내가 여섯 시에 뭐 할지, 일곱 시에 뭐 할지, 여덟 시에 뭐 할지 이렇게 쭉 적어놓은 것을 말합니다. 전날에 미리 적어두면 당일 돼서 내가 뭘 할지 딱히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아, 이 시간엔 뭘 해야 되구나 이걸 아니까 딴짓을 덜 하게 됩니다. 확실히 덜 하게 돼요. 왜냐면 내가 이게 우선순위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약간 빡빡하게 계획을 세우는 편이거든요. 무튼 이렇게 빡빡하게 계획을 세우기 때문에 아, 이거를 무조건 해야 한다, 빨리 집중해서 끝내야 한다 하는 마음가짐이 밑바탕에 깔려 있으니까 네, 효율성도 극대화가 됩니다. 네, 이렇게 계획의 측면에서 우리가 왜 계획을 세워야 하는지 그 부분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시간을 추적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간을 추적하면서 내가 그 계획을 잘 따랐는지 집중도는 어땠는지 평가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다시 다이어리를 보면 내가 어제 계획했던 것은 이거고 실제로 그 시간에 나는 무엇을 했는지 여기에 매 시간마다 적습니다. 그리고 플러스로 집중도를 상, 중상, 중, 중하, 하 이렇게 나눠가지고 집중도도 써놓고요. 이렇게 적다 보면 내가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뭐 자기 개발을 하는 입장에서 얼마나 하루를 알차게 보냈는지 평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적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유튜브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했는지, 이렇게 인스타그램을 내려보면서 내가 소중한 시간을 얼마나 많이 날려먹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 시간 추적을 하면 좋은 점이 내가 시간을 얼마나 낭비하는지, 아니면 얼마나 알차게 쓰고 있는지, 그리고 내 집중도는 어땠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적으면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요, 뿌듯해요. 나를 더 잘 알게 되고 나를 더 응원하게 되고 나를 더 사랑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지켜나간다는 거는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삶에는 변수도 많고 그리고 나를 유혹하는 것들이 진짜 끊임없이 생겨나거든요. 뭐 요새는 유튜브 아니면 인스타그램이 그 예가 될 수도 있겠네요. 참고로 저는 그래서 인스타그램 계정이 없고 유튜브 어플도 삭제해놨어요. 근데 어쨌든 내가 이렇게 계획을 빡빡하게 세우고 이 계획을 지켰을 때 그 성취감, 뿌듯함은 음, 말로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야, 나 해냈다. 야, 이거 보니까 아주 빡빡 채웠네. 그리고 집중도 상도 많아 오늘은. 와, 진짜 나한테 상 줘야겠다 하면서 와, 나 잘했다. 나를 칭찬하고 나를 사랑해주니까 아, 나는 할 수 있다 하는 자신감도 올라가고, 아, 나 이렇게 계획하면 되는 사람이구나. 나 되게 멋진 사람이네. 나는 하면 된다 생각을 하면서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을 깎아내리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자존감이 생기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하루를 계획하고 기록하는 것 뿐인데도 멀리 보면, 길게 보면 내 삶이 정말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저처럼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 목표가 뚜렷한데 흔들릴 때가 많은 분들, 해야 할 게 많은데 유튜브나 아니면 인터넷 기사 보느라 시간을 많이 허비하시는 분들에게는 하루의 목표를 세우고 그 시간들을 기록하는 연습을 해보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적자 생존이라는 말 아시죠? 우리는 이거를 이렇게 봐요. 적자 생존. 여러분, 살아남기 위해서는 적어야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적으면 살아남습니다. 열심히 계획하시고 열심히 그 계획을 지켜가면서 시간 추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일 년 뒤, 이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 여러분의 모습은 여러분이 지금 꿈꾸고 상상하고 있는 그 모습에 좀 더 훨씬 많이 가까워질 거예요. 아셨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